네, 다들 준비되셨으면 한 손 한 손 가슴 앞에서 합장을 하고요. 오늘도 요가식 인사로 인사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그러면 오늘도 명상부터 가볍게 시작할게요. 저희 마시는 숨과 함께 가볍게 척추를 마디마디 길게 펴내듯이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 보세요. 어깨는 위로 뒤로 쓱 낮춰내며 손등 편안하게 무릎 위로 올려둡니다. 이제부터 숨을 코로 들여 마시고요. 숨을 편안하게 코로 내쉬어 봅니다. 눈은 지그시 감아내신 상태에서 저희 호흡을 먼저 편안하게 이어가 보겠습니다. 눈은 지그시 가장 내가 편안한 집이라는 공간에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감아내신 상태에서 지금부터는 내 귀로 들려오는 목소리에 천천히 집중을 해보세요. 숨을 코로 천천히 채워내시고요. 내쉬는 숨은 다시 편안하게 코로 그 숨을 비워내 봅니다. 내쉬는 숨 편안하게 코로 숨을 끝숨까지 비워내 봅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코로 채웠다가 편안하게 숨을 한 번 더 비워냅니다. 마지막 한숨 가득 코로 들여 마시고요. 숨 천천히 끝숨까지 비워내 봅니다. 몸이 조금 편안해지셨다면 눈을 감으신 상태에서 손가락만 조금 한번 꼼지락꼼지락 움직여 보세요. 작은 내 손끝의 감각들부터 조금씩 깨워낼 수 있도록. 두 눈은 앞쪽으로 깜빡깜빡 떠내실 건데 사선 바닥 방향 멀리 바라보며 지그시 한 번 더 떠내어 봅니다. 네, 좋아요. 그대로 어깨 가볍게 한번 돌려내시고요. 손은 무릎을 편안하게 잡아내셔도 좋아요. 위로 뒤로 슥슥 돌려내면서 뒤에서도 한번 앞으로 가볍게 돌려내세요. 조금 긴장감 풀어내는 느낌으로 손은 그냥 편안하게 엉덩이 옆쪽 바닥이고요. 이제 마시는 숨에 한번 오른손을 먼저 손끝까지 멀리 뻗어내 볼게요. 이때 척추 마디마디 사이도 길어지는 느낌으로 손끝 한번 더 길어집니다. 천장 쪽으로 쭉 뻗어내세요. 그대로 바닥에 있는 왼손을 옆쪽으로 길게 보내며 팔꿈치가 바닥도 좋고요. 닿지 않는다면 먼저 살짝 구부려냅니다.
옆으로 길게 한 번 더 사선 멀리 뻗어내시고요. 이번에 바닥에 있는 손 지그시 밀어내며 바로 반대편 한 번 더 손을 내려두고 귀 옆으로 사선 멀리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이번에 길게 한 번 더 밀어냅니다. 네. 마시는 숨에 다시 부드럽게 중앙으로 크게 원 그리며 돌아오셔서 이번엔 가능하다면 조금 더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내려갑니다. 이때 상체가 살짝 숙여진다면 조금 더 오른 가슴과 어깨를 쭉 한 번 더 천장 쪽으로 살짝 돌려내세요. 그리고 손끝은 한 번 더 멀리 뻗어냅니다. 좋아요. 턱 이렇게 들리셨다면 턱을 살짝 당겨오세요. 네, 척추, 정수리도 마디마디 같이 길어질 수 있도록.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부드럽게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반대편 한 번 더 이어갈게요. 팔꿈치가 바닥 또는 닿지 않는다면 살짝 올라오셔서 지그시 한 번 더 옆구리 선을 늘려냅니다. 저희 세 번 여기서 이번엔 호흡 이어갈게요. 셋. 왼 엉덩이 조금 떴다면 바닥으로 한 번 더 꾹 눌러내면서 그 힘으로 손끝 한 번 더 멀리 뻗어나갑니다. 둘, 숨 깊게 코로 들여 마시면서 옆선을 한 번 더 쭉 늘려내세요. 하나, 천천히 부드럽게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반대편을 가실 건데 한 번 더 쭉 뻗어내셨다가 팔꿈치를 그대로 옆에 한번 같은 선상에 내려놓을 수 있다면 툭 내려둡니다. 이때 시선도 그냥 내 양손 사이를 바라보며 숨을 가볍게만 코로 채우시고요. 내쉬는 숨에 목과 어깨 긴장 그냥 툭 풀어두세요. 반대편 오른쪽 옆구리 선이 조금 길게 늘어나면서 우리 둔근 쪽 연결되는 부위까지 살짝 자극 들어갑니다. 숨을 계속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살짝 더 긴장을 툭 풀어주세요. 그냥 옆선이 가볍게 늘어날 수 있도록. 천천히 손바닥 밀어내며 다시 한번 양손 쭉 끌어올리셨다가 이번에 내쉬는 숨 다시 반대편에 내려가셔서 팔꿈치 가능하다면 일직선상으로 지그시 바닥 낮춰냅니다. 여기서 왼 엉덩이가 많이 따라 올라왔을 거예요. 지그시 눌러내는 힘으로 양 가슴이 조금 더 바닥 방면으로 툭 내려올 수 있도록. 조금 호흡이 마시기 불편하더라도 숨을 한 번 더 채워내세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손바닥 밀어내며 다시 한번 중앙으로 양손끝 멀리 쭉 뻗어내시면서 큰 원 그리면서 내려올게요. 그대로 손등을 바닥으로 이번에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쭉 원을 그리면서 머리에서 합장을 하셨다가 내쉬는 숨에 길게 한 번 더 손을 풀어내면서 내려옵니다.
저희 조금 바른 자세로 한번 앉는 단다아사나 막대기 자세로 시작을 해보실 건데 여기서 엉덩이 살 조금 꼼지락꼼지락 바깥으로 살을 먼저 꺼내오시고요. 골반이 아래쪽으로 살짝 무너져 있을 거예요. 그 골반을 조금 세워내는 느낌으로 지그시 천장 쪽으로 한번 끌어올리세요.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척추 사이사이 끌어올려서 어깨 긴장 위로 쓱 끌어낮춰서 가능하다면 손바닥을 골반 옆쪽 바닥을 꾹 눌러낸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이때 손바닥이 닿지 않는다면 주먹을 밀어내는 느낌도 좋아요. 발끝도 넓게 펼쳐서 한 번 더 내 몸통 쪽으로 당겨내시고요. 5카운트 호흡합니다. 간단한 자세 같지만 바른 자세로 잘 서는 힘과 유연성이 같이 필요해요. 호흡과 함께 유지하세요. 5, 시선은 멀리 정면 바라보며 어깨 조금 더 쭉 끌어낮추세요. 배꼽 쏙 당겨오시고 넷, 호흡 같이 이어갑니다. 내쉴 때 손바닥 조금 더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셋, 발뒤꿈치 더 앞쪽으로 멀어집니다. 둘, 하나, 내쉬면서 긴장 한 번 더 그냥 후 편안하게 풀어내셨다가 여기서도 엉덩이 가볍게 움직여내시면서 앞쪽 바닥을 편안하게 짚어냅니다.
위치는
내쉬는 숨에 복부 허벅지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슴을 밀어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곳까지만 내려가 봅니다. 네, 천천히 내쉬는 날숨마다 내려와 봅니다. 좋아요. 세 번 호흡합니다. 햄스트링 부위가 길게 자극 들어가는 걸 천천히 느끼시면서 오세요. 둘, 숨 깊게 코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가슴을 조금 더 밀어냅니다. 상체와 하체에 가까워지도록 목과 어깨에 긴장 들어갔다면 그 긴장감은 한 번 더 툭 내려두세요. 한숨 더 코로 마셨다가 내쉬는 숨 지그시 마지막 내려가 봅니다. 좋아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오세요. 이번에 그대로 무릎 세워내서 반대다리 한 번 더 이어갑니다. 발바닥을 한 번 더 몸통 쪽으로 당겨올 거고요. 다시 한번 앞쪽 바닥을 짚어내시고 마시는 숨에 가슴 충분히 열어내시면 척추도 길게 끌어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이제 한 손 한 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번 걸어가 보세요. 그래서 세 번 더 호흡합니다. 거기서 천천히 내쉬는 날숨에 한 손 한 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조금씩 꼼지락 1cm도 좋아요.
우리 조금
조금씩 걸어가 보시는 거예요.
자, 하나 천천히 마시는 숨과 함께 복부에 힘잡고 천천히 걸어서 올라옵니다. 파스치모타나사나 이번에 양다리를 같이 풀어낼게요. 천천히 앞쪽 바닥을 짚어주시는데 벌써 척추 말리기 시작하면 등을 쭉 펴내세요. 턱끝도 같이 당겨내면서 숨을 코로 한 번 더 깊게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는데 발끝은 무리해서는 당겨내진 않지만 살짝 몸통 쪽으로 당겨오세요. 좋아요. 두 번만 더 호흡과 함께 내쉬며 한 번 더 걸어가고 마시면 척추가 길어지고 엉덩이 조금 더 뒤쪽으로 꺼내오시면서 천천히 마시는 숨 다시 한번 한 손 한 손 걸어서 상체를 세워냅니다. 꺼내오세요. 저희 테이블 포즈로 올라올게요. 좋아요. 소고양이 자세로 척추 한 번 더 풀고 갈게요. 마시는 숨에 꼬리뼈를 쭉 천장 쪽으로 배꼽을 바닥으로 가슴은 앞쪽으로 쭉 밀어내며 어깨는 끌어낮춥니다. 턱이 자연스럽게 들리면 그대로 그냥 시선 천장 멀리 한번 바라보세요. 내쉬는 숨에는 꼬리뼈부터 마디마디 쭉 골반을 동그랗게 말아온다는 느낌으로 윗등을 가볍게 부풀려냅니다. 시선은 가능하면 배꼽 멀리 바라볼 수 있도록 한 번 더 마시는 숨 코로 연결하며 소자세로 척추 오목하게 어깨는 끌어낮추고요. 시선 멀리 천장 한 번 더 바라보세요. 네, 잘하고 계세요. 내쉬는 숨에 등 동그랗게 한 번 더 고양이 자세로 척추 분절분절 말아내며 손바닥을 한 번 더 바닥을 단단하게 밀어내세요. 네, 정수리가 바닥 방향 완전히 향할 수 있도록. 마지막 여기선 두 번 호흡 유지할 거예요. 둘, 윗등을 살짝 더 부풀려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손바닥 밀어내면서 윗등이 조금 더 동그래질 수 있도록. 좋아요. 하나 천천히 마시는 숨 척추 중립으로 돌아옵니다. 긴장 한 번 더 그냥 툭 풀어두시고요. 이제 앞쪽 조금 매트 한 20cm, 30cm 이렇게 멀리 한번 가보실 거예요. 깊은 고양이 자세로 가슴과 어깨 한 번 더 열어낼게요. 시선을 매트 끝선 바라보듯이 멀리 보시고요. 숨을 먼저 코로 가득 한번 채워내세요. 그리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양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 방면으로 천천히 손바닥 밀어내며 내려갑니다. 그래서 저희 5호흡 정도 머물 거예요. 동작하시면서 충분히 호흡 같이 이어갑니다.
가능하다면 내쉬는 숨에 조금 더 겨드랑이와 윗 가슴을 지그시 바닥에 내려두시고요. 척추를 마치 길게 늘어뜨리듯이 이어갑니다. 숨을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 지그시 하나하나 밀어내면서 돌아오세요. 엉덩이 그대로 그냥 발 뒤꿈치에 올려놓으면서 무릎 꿇은 자세로 오실게요. 손을 그냥 내 무릎 위에 툭 올려두시고 한 번 더 어깨 불편한 곳 있나 가볍게 풀어냅니다. 그러니까 조금 등 뒤 강화하는 동작 가볍게만 이어갈 거예요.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양손끝을 쭉 밀어내듯이 한번 천장 쪽으로 길게 만세하듯 끌어올립니다. 이번엔 내쉬는 숨에 크게 뒤쪽으로 이렇게 W 모양 하듯이 아래 등 쪽에 힘을 잡아내 보실 거예요. 이때 복부 힘도 같이 가져갑니다. 천천히 숨 내쉬며 손등을 바닥으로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바로 쭉 끌어올리세요. 내쉬는 숨 등 뒤에서 힘 단단하게 한 번 더 잡아내세요. 좋아요. 여기서 유지합니다. 세 카운트만 갈게요. 셋, 조금 더 등 뒤쪽으로 살짝 어깨를 모아냅니다. 둘, 허리 쪽으로 팔꿈치 한 번 더 가져오면서 하나, 천천히 바닥으로 손등 한 번 더 내려두세요. 어깨 긴장 한번 툴툴 풀어내시면서 그대로 손목 스트레칭도 가볍게 하나 섞어서 갈게요. 앞쪽에 손목을 내려두실 건데 손바닥, 저희 손목 시작점이 앞쪽으로 가도록 손끝을 내 몸통 쪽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내세요. 저는 옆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손바닥을 살짝 띄셨다가 지그시 천천히 낮춰냅니다. 그리고 꾹꾹 한번 오른쪽 왼쪽 천천히 무게중심을 한번 내려두세요. 손목 쪽에. 이번에는 팔꿈치를 살짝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오듯이 한번 돌려냅니다. 팔꿈치 접히는 부분이 서로 만나는 것처럼 지그시 천천히 돌려내세요. 다시 한번 올라오셔서 가볍게 손목 한번 더 동그랗게 바깥에서 안으로, 안에서 바깥으로도 원을 한번 더 그려내세요. 이제 손으로 저희 발 이렇게 무릎 쪽을 한번 잡아내실 거고요. 발가락 스쿼트란 동작으로 조금 발목하고 발가락도 한번 풀어내 볼 거예요. 열 발가락을 이렇게 넓게 세우셔서 저희 처음에 했던 이렇게 발가락 보자기 피는 것 같은 자세 있었죠? 이렇게 새끼 발가락까지 꼼꼼히 바닥에 한번 내려두세요. 엄지발가락, 두 번째 새끼발가락까지 조금 꼼꼼히 바닥입니다. 엉덩이 무게를 발 뒤꿈치 위에 툭 실어두시고 저희 지금부터 조금 뻐근한 느낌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1분간만 한번 유지를 해보실 거예요.
이때
좋아요.
좋아요. 다 왔어요. 저희 천천히 앞쪽 바닥 짚어내면서 발가락 그대로 쭉 풀어내서 발등 길게 그냥 늘려내세요. 엉덩이 가볍게 왔다 갔다 한번 하셔도 좋고요. 무릎 꿇은 자세 불편하시면 한번 풀었다가 다리를 다시 돌아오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발목 스트레칭까지 바로 이어서 한번 가볼 거예요. 양손을 무릎 위쪽으로 한번 잡아내 보시고요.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양무릎을 살짝 모아내시면서 무릎을 조금만 한번 끌어올려 보실 거예요. 이 발목 쪽에 조금 무게감이 갈 수 있도록 무릎이 살짝 들리면서 발목 앞쪽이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체 조금 혈액순환 발까지 안 가시는 분들 이런 간단한 자세도 너무 좋아요. 이것도 30초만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tabletop pose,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있는지만 한 번 더 체크합니다. 턱을 쭉 당겨 오시고 여기서 무릎을 천천히 척추 중립을 맞춰 놓으신 상태에서 아래 복부 한번 쏙 등 쪽으로 끌어당기세요. 여기서 손바닥 지그시 밀어내시면서 발끝을 세우신 상태로 무릎을 바닥에서 3cm만 이렇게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너무 많이 힘들면 무릎이 모이기 때문에 무릎은 계속해서 골반 넓이 정도는 유지할 수 있도록 이어가요. 아래 복부도 한번 쏙 당겨 오세요. 좋아요. 세 카운트만 더 이어갑니다. 셋. 손바닥 살짝 밀어내서 날개죽지 사이 힘도 한번 채워내고 둘. 이때도 호흡 참지 말고 호흡 이어가요. 하나에 천천히 무릎을 뒤로 위로 쭉 펴내는 힘으로 down dog 견상 자세로 바로 이동하실 거예요. 시선을 멀리 엄지발가락 존을 다리 뒤쪽 바라보시면서 숨 마시고요. 숨 내쉬는 숨에 이때 여기서 가능하다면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팔꿈치를 이렇게 내려두실 거예요. Dolphin 자세 이어갑니다. 허리 꺾이지 않도록 쏙 갈비뼈는 닫아내면서 팔꿈치를 낮추고 나서 너무 힘들다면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내셔도 괜찮아요. 네, 엉덩이 천장 방향, 시선을 멀리 뒤쪽 바닥 바라보세요. 이때 등 뒤쪽에 아까 저희 W자 모양 만들면서 썼던 근육을 쓰실 거예요. 만약 유연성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 다리 한 다리 조금씩 걸어오셔도 좋아요. 등 뒤쪽을 조금 더 단단하게 채워내는 느낌으로. 좋아요. 여기서 세 번만 호흡합니다. 셋. 어깨 쪽으로 체중 너무 실리지 않도록 살짝 바닥을 팔꿈치로 조금 더 밀어내세요. 둘, 엉덩이 한 번 더 쭉 끌어올리고 네, 힘들어요. 이 자세 조금만 더 버팁니다. 하나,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다시 한번 손 길게 보내서 발등 늘려 아기 자세 숨을 한 번 더 편안하게 비워내세요.
좋아요. 저희 다시 한번 열 손가락 매트 앞쪽 단단히 짚어내시고 엉덩이 뒤로 뒤로 해서 다운도 가볍게만 올라오셨다가 천천히 오른발 왼발 앞쪽으로 걸어오셔서 엉덩이가 바닥 그냥 편안하게 등대고 이제 누워주실게요.
네, 누워주신
쟁기 자세 먼저 가보실 거예요. 네, 바로 넘어가신 분들은 바로 이어가시면 되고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저를 한번 보고 가셔도 좋습니다. 양손은 편안하게 엉덩이 옆쪽 바닥을 짚어내서 다리를 머리 뒤로 이렇게 넘길 건데 아래 복부 힘을 꽉 잡아내면서 조금 반동의 힘을 천천히 이용해서 넘겨보세요. 만약에 발끝이 닿지 않는 분들은 계속해서 조금 손으로 허리 뒤면 견고하게 받쳐내면서 발끝이 이렇게 닿는 걸 목표로, 발끝이 만약 닿으셨다면 등 뒤에서 척추를 더 세워내며 지그시 등 뒤에서 깍지 껴내서 여기서 호흡을 이어가셔도 좋아요.
그래서 마지막 숨을 깊게 코로 들여 마시고요. 숨 코로 편안하게 내쉬면서 저희 요가의 마무리 자세 사바아사나를 오늘은 1, 2분 정도만 조금 가볍게 이어가 볼게요. 지금부터는 머릿속에 생각을 완전히 비워둔 채로 내 몸의 긴장 바닥으로 툭 한번 더 내려둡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숨을 이어갈 수 있도록. 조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셨다면 저희 다시 한번 숨을 코로 들여 마시고요. 숨 코로 길게 한 번 더 비워내 봅니다.
숨 편안하게 코로 들여 마시고 숨 코로 한 번 더 내쉬어 봅니다. 손가락 작게 꼼지락 한번 발가락도 꼼지락 움직여내세요. 가슴 앞에서 마지막 깍지를 껴내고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쭉 보내줍니다. 발등까지 한번 쭉 늘려내셔서 한 번에 입으로 숨을 하 비워내며 긴장 풀어내세요. 그대로 양무릎 가볍게 세우셨다가 오른쪽으로 그냥 툭 돌아 누우셔서 오른손을 살짝 대고 마지막으로 가볍게 한 번 더 호흡합니다. 네, 부드러운 숨결을 느끼시면서 이제 천천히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며 올라오세요. 등 말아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저희 오늘도 인사하고 마무리할 거고요. 다시 한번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을 하시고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 혹시 질문 있고